안녕하십니까. 네, 준규입니다. 실시간 자 <clears throat> 실시간 자막이 들어가나요? 어? 왜 이러지 오늘 뭐? 근데 사실 일어난 지 이제 별로 안 돼가지고 말하다가 삑사리가 난 거예요. 네, 방금 일어난 얼굴인 거예요. 그래서 진짜 좀 걱정이 많았네요. 완전 막 얼굴이 빵빵하죠? 또 이런 모습도 어, 좋아해 주실 거라고 믿어요. 오늘 뭐 할 거냐고요? 오늘은 그냥 사실 왔어요. 트메분들 보러 오는데 이유가 있겠습니까? 음? 김준규가 너무 좋으면 어떡하죠? 계속 좋아해 주시면은 정말 감사드린 거죠. 저도 우리 트메가 짱 좋은 거예요. 요즘 피아노요? 피아노를 안 친 지 진짜 오래됐네요. 피아노 연주요? 되나? 그 영상으로 하는 방법이 있잖아요. 이거를 똑같이 따라해 볼까요? 정말 휘파람을 정말 연습 중인데
Hey boy.
아, 안 되네. 다시 다시. 여긴데 왜 안 나요?
어. Hey boy. 왜 안 나요? 다시. 아, 왜 안 나요? 다시. 왜 안 나요? 다시.
입술을 뒤로 해봐? 이렇게는 못 불러요. 죄송한데. 어? 이런 느낌? 입술 끝 납작하게. 이렇게 못 부른다고요! <laughs> 그만하자 그냥. 너 나와. 장난이고.
아 근데 지금 뭔가 느낌이 달라요. 지금 뭔가 휘파람을 되게 잘 불 때 느낌이 달라요. 원래는 막 붕 소리 나거든요.
우, 진짜 음이 이렇게 뭔가 힘이 모이는 느낌이 나는데 지금 커졌어요. 다시 해볼게요.
화장실 가고 싶어. 가! <laughs> 가라! 죄송합니다. 또 이런 마음을 또 그런데요. 그냥 티키타카하는 느낌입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립밤을 발라야 돼? 저는 사실 뭐라 해야 될까, 유분? 유분감이 많아서요. 입술이 튼 적이 없어요. 그래서 입술이 안 말라요. 머리 안 아파? 머리는 안 아프고요. 마음이 아프네요. 제가 열심히 하는데 여러분들이 자꾸 하지마, 그만해라 이러니까 저는 어떻게 <laughs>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저는 이거 해내고 싶은데 여러분들이 자꾸 뭐라고 해요. 그죠? 잘하고 있죠? 계속 하, 할게요. <laughs> 아, 여러분들 이제 못하겠잖아요. 우참돼가지고. 아! 자, 다음에 연습해서 보여드릴게요. 자꾸 십 분째 하니까 여러분들도 좀 지칠 것 같네요. 죄송합니다. 근데 여기서 갑자기 하면 된다? 이런 노래 들으면서 씻는 거예요. 저는 완전 신나게 씻죠. 근데 씻으면서 춤은 안 춰요. 이거 노래도 안 불러요. 들으면서 <laughs> 하는 거죠. 여러분들은 안 그래요? 근데 리듬은 타요. 씻을 때 저희 노래를, 트레저 노래를 들으시면은 혹시 춤 추세요? 춤 추시는 분들 있어요? 전 없어서요. 헤드뱅이? 밤? 씻으면서 붐바라 비밤밤? 아, 콘서트를 열으세요? 개인 콘서트를? 아, 애드립을 따라한다. 아, 노래만 부른다는 분도 있고, 또 노래를 하는데 이제 애드립을 따라하시는 분들 있고, 추면서 거의 트레저와 하나다.
어, 단독 콘서트를 열으신다라. 아, 이거 진짜 또 어, 멋진 아티스트 분이네요. 음?
애들도 단독 콘서트 여는 애들도 있을 텐데, 그죠? 정환이가 단독 콘서트를 진짜 잘 열어, 잘 열, 이제 정환님이 단독 콘서트가 진짜 매일마다 열린다는 소문이 있긴 합니다. 저는 진짜 조용해요. 그냥 노래만, 그냥 노래만 트, 듣는 거죠. 아, 뭔가 루토도 노래를 부르는 것 같기도 하고, 루토도 단독 콘서트를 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네요. 루토는 이제 팝핀을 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laughs> 왜냐하면 그 친구가 팝핀을 진짜 잘하잖아요.
그래서 씻으면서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아, 현석이 형은 노래를 안 틀어요. 제가 보기엔. 현석이 형은 약간 영상을 봐요. 샤워하는데. 어떻게 봐? 진짜 물어, 물이 틀어진 순간 저는 눈을 감아요. 어, 영상을 보는 분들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어떻게 해? 이, 씻으면서 이렇게 보는 건가? 어떻게? 눈을 이렇게 뜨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보는, 본다라기보다는 듣는다에 좀 더 가깝다. 이렇게 씻다가 뭐 엄청 재밌는 얘기가 나왔어. 이렇게 씻다가 이러는 거네. 아, 이거는 인정이지. 이건 인정할게요. 여러분들이랑 재밌게 할 거. 리듬 게임? 오랜만에? 오랜만에 리듬 게임? <laughs> 아니, 누가 리듬 게임이라 했네. <laughs> 여러분들이랑 재밌게 얘기를 해봅시다. 밸런스 게임? 밸런스 게임 질문이 왜 그래? 도저히 제가 읽지 못하는 질문을 하면 어떡해요? 오케이. 그러면 리겜 할게요. 리겜 몇 판 하고 그거 합시다. 오케이? 아이고, 아! 진짜 어려- <laughs> 잠시만요. 여러분들한테 화면을 보여줄 때 제 아이디가 보일, 보일 수가 있어가지고 우선 그냥 한 판이나 하죠. 여러분들한테 못 보여드리니까 의미가 없네요. 하면서 생각났어요. 나중에 그 기술적인 발전이 되면 <laughs> 그때 할게요. 그러면은 밸런스 게임 한번 해볼까요? 라면 먹고 얼굴 띵띵 부은 상태로 무대, 머리가 사자인 채로 무대.
그러니까 이제 바로 자고 일어나서 갑자기 침대에서 준규 무대해야지! 해가지고 어! 하고 나와서 무대하는 느낌? 오케이. 그러면 그래도 사자 같은 머리를 한 느낌으로 무대를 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이 사자 같은 머리도 스타일링으로 이해하실 수 있는 거야. 수, 노, 노래를 이렇게 하는 거야. 계속 계속 못 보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막 뭐, 오늘도 난 너를 바라보고 있어 이렇게. 그죠? 차라리 그게 나은 것 같아요. 얼굴이 띵띵 완전 이렇게 부어버리면 어떻게 하잖아요. 어떻게 할 수 없잖아요.
차라리 부대찌개 대 치킨? 저는 치킨 좋아해요. 자기 먹기? 저는 자겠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너무 자기 전에 너무 배고파서 잤어요. 근데 자고 일어나면 안 배고파요. 왜 그런지 모르겠네. 저는 자는 걸 좀 더 어, 인생에 더 크게 두고 있어요.
아, bread or rice. 그러니까 밥 아니냐, 밥이냐 빵이냐.
저는 무조건 밥이에요.
그러니까 밥을 먹어야 살아요, 저는. 그러니까 밥을 먹어야 무언가 인풋이 됐다고 느껴요. 뭔가 어쨌든 빵 종류는 뭔가 디저트 개념으로 생각을 해서 그런가 봐요. 그러니까 무조건 빵으로도 뭔가 밥처럼 뭔가 채울 수는 있겠다만 그것보다는 그냥 밥 한 끼를 든든하게 먹는 걸 추구해요.
평생 노래 못 듣기랑 평생 틈에 못 보기? 그건 당연히 어 평생 노래 안 듣죠.
아니, 트메를 못 보는데 의미가 있냐고요.
뻥치지 말라고요? 제가 뻥이라는 거를 왜 그렇게 생각하시죠? 네? 말씀해 보세요. 왜? 전 진심인데요. 치킨이랑 고기? 저는 또 고기가 더 좋아요. 휘파람 부는 법 알려주세요.
알겠습니다. 제가 또 이제 블랙핑크 선배님의 이제 휘파람, 네, 이렇게 챌린지를 해볼 건데요. 어, 여러분도 한번 챌린지 한번 어, 가능하시다면 한번 같이 챌린지에 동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선 저, 저 먼저 이렇게 보여드릴 테니까 먼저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저의 이거를 듣고 어, 챌린지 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시작해볼게요.
아, 아브라소바 대 텐진 호르몬이요?
아, 이건 못 고르겠다. 못 고르겠어 이거.
아, 이건 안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어떻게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야. 아무것도 못 고르겠어. 진짜 양날의 검이야.
못 고르겠다 없음?
아, 나 진짜 못 고르겠어. 아, 나 진짜 못 고르겠어. 못 고르겠어요. 죄송해요. 난 이거 못 갈라요. 괜찮아.
안 고르면 김준규 바보 멍청이, 뭐 바보 멍청이였습니다 했죠. 지금 막 땡기는 걸로 오케이. 그러면
아, 못 고르겠. <laughs>
아, 저는 요즘 정말 좋아하는 게 뭐냐면 반복 개그가 진짜 웃긴 거예요. 여러분, 제가 진짜 웃긴 게 있는데 제가 요즘 진짜 반복 개그를 좋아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진짜 웃긴 게 요즘 제가 빠진 게 뭐냐면은 반복 개그가 진짜 재밌는 거예요.
아, 네, 여러분, 제가 정말 재밌는, 재밌다고 생각하는 게 있는데 반복 개그라는 게 재밌는 거예요. 아, 여러분, 근데 제가. <laughs>
우참을 못하는 두 가지 안이 있어요. 저는 반복 개그 그리고 갑분싸 상황, 이 두 개, 두 개, 두 개 이런 거. 지훈이다.
와, 눈빛. 와. <laughs> 와. 뭐 뭐 뭐 갑분싸 상황.
어, 들어왔구나.
두 개. 반복 개그.
반복 개그 두 개.
아니 근데 제가 뭐 두 개 반복 개그 이랬나요? 아 근데 지훈 씨도 그건 웃기잖아요. 반복 개그.
아, 저는 못 참죠.
저 저도 저는 모든 걸 웃참할 수 있는데 반복 개그랑 그 갑분싸 상황에서 웃으면 안 되는데 기우, 웃음 기운이 돌 때.
예. 네. 아, 저는 웃으면 안 되는 상황에서 웃음을 못 참고 준규 씨 제일 잘 알잖아요. 저는 절대 웃으면 안
지훈 씨는 이제 그러다가 큰일 날 뻔했죠.
아이, 큰일이 났었죠. 예.
아이 그게 또 그럴 수 있는데, 아 이거 그럴 수 있죠.
웃음을 참아야 되는 상황에서는 잘 참는데 우, 웃으면 절대 안 되는 상황에서 저는 웃음을 참으려고 노력하는 제 자신과 주변의 공기 그 흐름.
그죠. 그거에 가는 거예요, 사람이.
네, 저는 그거를 못 참아서 그냥 남들 다 진지한데 저만 웃어가지고 네, 한번 갔었죠 뭐.
아니, 지훈 씨 뭐, 뭐 하고 계셨어요? 지금 뭐 벌써 어, 오후 여섯 시 이십팔 분을 달리고 있는데.
어, 아침이네요.
네, 지금 새벽 여섯 시입니다.
배달도 안 되겠네 지금은.
네네네. 오늘은 뭐 잠깐 나가서 이제 조깅도 하고 하는 거 어떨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유. 네. 아침 조자에 두 번째 한자 뭐게요?
달리깅?
어? 어떻게 알았지?
여러분 이거 드립이에요.
네, 여러분 이거 장난입니다. 딩자가 뭐게요?
전 아는데 지훈 씨가 모르는데 물어보는 것 같아서 말씀 못 드려요.
네. 아, 근데 한자 단어인 건 알죠? 그건 알고 있죠?
거짓말 치지 마세요. 생각해보니까 한자가 아니네.
<laughs>
아니 이거 조, 조에서 갔네 내가.
<laughs> 아침 조라 해버리니까 그냥 다 달리깅 뭐 이러고 있네요.
아 근데 속아준 거죠. 또 이제
뜸의 분들이 어, 이런 이제 저희의 케미를 보면서 어, 좀 이렇게 음, 재미를 느끼시고 음, 저희도 이제 또 뭔가 어, 여러.
와, 나.
지훈 씨는 뭐 그러면 지금 뭐, 뭐, 뭐 했어요?
저요? 저 진짜 아무것도 안 했어요 오늘. 그래서 온, 지금부터라도 뭔가를 해야 하나? 라는 생각을 막 하고 있는 찰나에 준규 씨가 위버스 라이브 하고 있어가지고 들어갔는데 I can see, 나는 할 수 있는가 보다.
음.
그냥 바로 이거 보자마자 와,
아, 꿀잼각 보셨나요?
네, 와 이거는 오늘 작정했구나.
아, 그죠, 그죠.
뭐 준비하고 켰구나 오늘은, 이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아, 그죠. 진짜 일부터 백까지 사실 지금 계획대로 다 가고 있어요.
그래서 핫플일 거를 생각을 해가지고 저는 아 지금 멤버들 한 두 명 들어와 있겠다.
네네.
이건 I can see는 야 이거 제대로다 이러고 들어왔는데
어, 지훈 씨가 처음이세요, 사실.
그래서 조금 당황했어요.
아무도 나한테 관심이 없어. 어.
어? 요즘 핸드폰에서 물 나오나요?
왜요?
어, 뭐 물 튀었는데 방금. <laughs>
저거 샤워하실 때 자꾸 그 들고 가서 그래요.
저요?
네.
어, 방금 이 레전드 드립을 이해 못하신 것 같은데 이거 고도의 드립이었는데.
아니, 그러니까 제가 침이 튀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예?
근데 이런 상황을 대비해서 요새 유행하고 있는 노래 있잖아요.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면은 바로 할까요?
<laughs> 네, 하나 둘 셋 한번 바로 하- 해보죠. 하나 둘 셋.
괜찮아.
괜찮아.
띵띵띵띵띵.
딩딩딩딩딩 딩딩.
역시 좀 트렌디하시네. 이거는 진짜 몰랐습니다, 서로.
왜 트렌? 예, 진짜 짜고 한 거 아닙니다.
네, 이거는 진짜 딱 서로 느낌이 딱 와서 아, 얘 이거구나.
예. 아, 너 지금 이거구나.
어, 지금 이 빌드업 하는구나.
<laughs> 어, <laughs> 지금 이거구나.
바로 깨닫고 서로 이제 믿고 바로 지르는 모습. 이게 또 팀이자 또 이제 동료이.
트메분이 제육 백반은 버린 거야라고 하시는데
어, 그거는 평생을 함께 해야죠.
준규 덕분에 그 가게가 삼 층짜리 건물이 됐어요.
아, 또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예?
오해한다니까요, 또.
아니에요? 어 전 그렇게 들었는데 이제 그래서 일 층짜리 건물이 삼 층이 되고 그리고 건강검진 하러 갔을 때 이제 내시경 할 때 제육이 나왔다고 그랬는데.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오해하세요, 지금. 그때는 제육에 빠지지도 않았구만.
어 근데 저도 들었던 것 같은데 그때 간호사분한테. 그 준규 씨 옆에서 막 그 막 헛소리하고 계실 때.
아, 네, 그때는 이제 좀 큰일 났었죠.
<laughs> 아 왜 이렇게 진지해요?
네.
또 갑자기 뭐가 큰일이에요. 다 그러는데 사람들.
네, 되게 조금 조용해야 되는 자리에서 제가 어, 내시경을 하고 나온 이후여가지고 왜 그게 없었어요. 의지가.
아 근데 아 근데 좋았어요.
네, 그래서 지훈이가 들었던 건데 조용히 해야 되는 자리에서 그냥 진짜 이 목소리 톤으로 아, 제가, 아, 제가, 제가 탄산을 진짜 많이 먹거든요.
네. <laughs>
그래가지고 야, 아, 뭐 이랬다는 거예요.
야 세상에 아. 그죠.
근데 이게 뭐 지훈이가 뭐 막 이게 엠에스지를 치고 이게 아니라 그냥 감동 실화인 거예요.
예 진짜 현 예. 그냥 뭐 준규가 그냥 간호사님들께 그냥 "아 제가 탄수화물을 많이 마셔 가지고" 뭐 이 정도였으면은 제가 그냥 엠에스지 좀 쳐 가지고 말했을 텐데 이게 감동 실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제 눈으로 직접 보면서 '와 이건 너무 재밌다. 이거 어떻게 이렇지?' <laughs> 아 왜 사과를 해요.
그러니까 또 죄송하니까요.
아니 제가 생각했을 때 간호사님들도 이제 고된 업무 속에 이렇게 단비 같은 개그가 아니었을까. <laughs> 단비 같은 감동 실화 개그가 아니었을까 이런 느낌이 들어요. 저처럼 혼자 셀카 찍고 하는 거보다는 낫죠. 예. 저만 재밌잖아요 그럼.
어, 셀카를 찍으셨나요?
저는 셀카를 찍어 놨던데요 두 장을. 진짜 아련하게 찍어 놨어요.
어.
눈꼬리가
근데 기억이 안 나는 거죠?
기억이 안 나요.
헉, 그러면 진짜 의지 없이 찍었네.
의지 없이 찍었는데 각도는 레전드 각도로 찍었어요. 진짜 저희 포토카드 수급받는 그 각도로 찍었어요. 이게 뭔가 디폴트 값이 돼 있나 봐요 무의식에도.
제가 지금 특수한 경우입니다.
아 아 그 핸드폰 그거죠? 접이식 의자 느낌. <laughs> 야 그 진짜 저 장난치는 게 아니라 저 이름 갑자기 진짜 생각 안 나서 그래요. Z 폴더? 제트기? 뭐였죠? 아니 제 폴더 Z. 폴더 플립? 플립 플랩? 뭐였더라? 야 진짜 뭐였지? <laughs> 롤리폴리 이런 느낌이었는데 뭐 하프 플립.
Z 폴드요.
하프 폴더. 반을 접는 거니까.
Z 폴드.
아 Z 폴드. 아 맞다.
네네네.
폴드. 네 그 준규 씨도 마무리 인사하고 밥 드세요.
아니, 같이 해요, 같이.
같이 해요?
아니 그럼 뭐 따로야? 따로 백반이야?
따로 국밥이죠. 따로 백반은 없고.
따로 백반도 있어요. 미안한데.
진짜 미안한데 따로 국밥이 있어요.
아, 따로 백반도 있어요. 미안한데.
진짜 미안한데 따로 국밥이 있습니다.
아, 또 억지해. 또 억지해.
<laughs> 또 억지가 아니라 저 부산 사람이에요. 따로 국밥만 먹었던 사람이에요. 저는 따로따로 먹는 걸 좋아해서.
아니, 따로 백반도 있다고요.
백반을 왜 따로 해요? 백반은 이미 따로 돼 있는 음식인데 뭘 또 따로따로 더 해요? 왜 따따로로 해요? 따따로로.
백반이 왜 있어요? 이미 백반은 따로 나오는 음식인데 따따로잖아요. 그러면은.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니, 국밥은 섞여서 나오니까 따로 국밥이 있어서 밥이랑 고기 따로 나오는데 백반은 이미 반찬이 따로 나오는데 뭘 따로따로, 그 왜 이렇게 따로 해요? 따따로 따따로로 국밥, 아 백반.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지금? 맞잖아요. 아니, 따로 국밥도 있는데 네. 따로 백반도 있다고요. 그러니까 이미 따로 있는 음식을 왜 또 따로 하냐고요. 뭘 따로 이게 뭐가 더 뭐가 더 있는데요.
아니,
네, 뭐가 아닌데요.
아니 백반이.
네. <laughs> 아니 뭐요? 아니, 설명해 주세요.
아, 근데 잘, 제가 잘못 알고 있었나 봐요.
그죠? 따로 국-
따로 알밥, 따로 알밥, 따로 알밥을 알고 있었어요.
따로 알밥이요?
네네.
알밥이 왜 따로 나와요?
그러니까 어, 따로 백반은 없었던 걸로 하고요. 이게 사실 케미예요. 어제 사실 지훈이랑 대사를 이렇게 만들어 본 두 분이고요.
네네, 대본을 항상 짜고 오는 거기 때문에 저희는.
네네. 팬분들이 좀, 어, 준규의 무지함이 너무 진지하게 안 받아들이셨으면 좋겠어요.
아무도 당신 무지하다 생각 안 해요.
꽤 있어요.
<laughs> 아니, 트레저 메이커 분들 중에는 없어요. 그런 사람이 아닌데 그런 말 좀 들으면 어때요? 뭐 본인이 아닌데 그런 말 꼭 뭐, 네?
아, 근데 저는 일수도잖아요.
본인이 그러니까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 그런 거죠. 그러니까 아, 일수도? 하는 거지. 이제 아, 여러분 단무지 그것도 사실 대사예요.
단무지는 진짜 대본이죠.
어, 이거 단무지다. 아, 무가 단무지에서 나왔고. 야, 무가 단무구나. 그냥 단무지가 있는 줄 알았지, 과일로. 아니, 과일? 채소로.
트레저맵이 주작이거나 준규가 거짓말을 하는 거거나 둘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열린 결말로 두고 가시, 가죠?
네, 열린 결말 인사드리죠.
네, 가시죠. 인사드리 먼저 드리세요.
그러면 한 글자씩 서로 해내야 됩니다.
아, 오케이. 아, 오케이. 무조건 해내는 걸로.
네, 러, 항, 사, 처, 예, 눈, 흐, 어?
여, 분, 상, 슴, 럼, 분, 물, 지. 아, 흐! 다시 할게요. 흐, 르,
네. 흘, 흘,
흘, 흘이요? 흘, 리,
면.
돼.
아, 왜 끝내?
아니 마지막 인사인데 사슴처럼 예쁜 눈물을 흘리면 돼 하고 끝내버리면 어떡해.
아니, 돼 하면은 나요? 뭐 돼요? <laughs> 돼 엘까요?
아, 그러면 너.
부터. 나부터?
예.
열 글자 이내로 하자 빨리.
오케이, 오케이.
트, 사, 해, 근, 근, 근.
네. 랑, 요, 금, 육,
근육이요? 음, 안.
근육 안?
음.
근육 안.
본인이 알아서 하셔야죠.
근육 안? 야, 지훈아, 근육 그 지로 해라, 지.
근육, 근육지.
야!
나는 근육 안전 생각하고 있었는데 근육 지켜로 갔구나.
아니, 안은 뭐야.
그게 나야.
그래.
<laughs> 야, 진짜, 진짜, 진짜 가자. 너무, 너무, 너무 오래 끌었다, 엔딩.
아, 그래. 아무튼 우리 트레분들 오늘 또 이렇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어, 오늘 지훈이가 이렇게 와줘서 재밌게 또 해낸 것 같습니다.
어. 네.
여러분 또 이렇게 언제 또, 어, 어, 재밌게 놀 수 있도록 또 이렇게 자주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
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지훈아, 고맙다. 어.
어, 어, 고맙다. 어.
음. 또 보자.
안전, 음, 안전 제일.
어, 어, 안전제일.
안전 제일.
어이.